안녕하세요 여러분, 레쏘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튜브 관련 공지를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레쏘가 맞다라는 채널에 대해 간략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레쏘가 맞다는 두 명이서 함께 운영하는 채널로 숲속에서 운영하는 작은 도서관을 컨셉으로 잡고 있습니다. 저희는 목소리로 할 수 있는 여러가지 활동을 영상으로 제작하여 업로드할 예정이며, 업로드 예정일은 매주 금요일, 라디오, 에이에스엠알 등 여러분에게 휴식처가 될 수 있는 여러 컨텐츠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레쏘가 마따. 다음은 직원 소개입니다.
레쏘님을 소개해드립니다. 레쏘님은 이 채널의 총관리 및 더빙을 맡아주실 예정이며 갈색의 다람쥐 캐릭터 이성의 보이스를 가진 저희 서점의 점장님입니다.
다음은 저희 마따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마따님은 저희 레쏘가 맞다의 채널 썸네일, 편집, 더빙을 맡아주실 예정이며, 큐를 좋아하는 토끼 캐릭터, 정말 다재다능한 능력으로 함께 채널을 운영해 나가주실 저희 도서관의 사서입니다.
레쏘가 마따! 여러분에게 편안한 휴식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작은 도서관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매주 찾아올 예정이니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꼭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또다시 찾아주세요.